노래가 좋은 날씨에 좀 도움이 됐나요? 네! 감사합니다. 저는 와이키키 부를 때마다 이렇게 뭔가 되게 날씨가 좋으면 기분이 그냥 좋아서 춤이 덩실덩실 나오더라고요. 네.
귀여워!
뭐라고요?
귀여워!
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오늘 또 일요일인데 이렇게 공연도 보고 공연도 하고 너무나 굉장히 특별한 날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좀 새로운 곡을 준비해봤어요. 아직 한 번도 안 해본 노래인데 뭔지 기대되죠? 네! 저도요. <laughs> 아마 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폴링을 그때 모모콘에서 했었었죠?
네!
비슷해요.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곡을 못 내니까 사운드 클라우드에 곡을 많이 올렸었어요. 그래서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카더라 들려드리겠습니다.